해마다 크리스마스 때면 교황이 주관하는 자정미사가 전 세계로 울려 퍼지죠. 자정미사가 개최되는 곳이 바로 여기 성 베드로 대성당입니다. 성 베드로 대성당은 가톨릭의 총본산지이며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입니다. 해마다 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곳을 다녀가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 중 수제자인 사도 베드로의 무덤 위에 세워진 성당입니다. 네로 황제의 그리스도교 박해가 극심한 시기에 원형 경기장은 그리스도인의 처형장으로 이용됐었는데요. 베드로 역시 육십사 년경 그곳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린 채 순교했습니다. 베드로는 주님과 똑같이 십자가에 매달릴 자격이 없으니 십자가를 돌려 머리가 아래로 오도록 매달아 주십시오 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죽은 베드로의 시신을 로마 군사가 발목을 잘라서 내렸다고 하고 베드로의 무덤이 확인된 것은 여기 베드로가 있다라고 쓰인 문구와 발이 없는 시신이 발굴됐기 때문입니다. 베드로 순교 후 그의 시신은 당시의 박해를 피해야만 했는데요. 그래서 로마 외곽 지역의 지하 무덤 까타콤베에서 임시 보관되는 등 그리스도교인들에 의해 비밀리에 관리됐었습니다. 지금의 성 베드로 대성당의 모습이 있기까지 이 성당은 세 번에 걸쳐 지어졌었는데요. 처음에는 사도 베드로 무덤 곁에 작은 누각 같은 기도소 형식 건물이었고, 두 번째는 콘스탄티누스 대제에 의해 지어져 천백오십삼 년간 사용된 바실리카식 성당. 세 번째는 천육백이십육 년 공식적으로 완성된 지금의 성 베드로 대성당입니다. 세 번째 성당은 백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지어졌었는데요. 열두 명의 건축가들 손을 거치면서 그 사이 스무 명의 교황이 바뀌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어떤 이들은 평생 동안 일해서 모은 돈으로 바티칸 순례를 떠나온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 대성당 앞에 서기 위해서 말이죠. 자, 이제 대성당 현관 앞에 서서 설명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각국에서 몰려온 관광객들로 인해 늘 분주한 곳이죠. 대성당은 화려하고 섬세한 코린트 양식의 대형 벽기둥들이 서 있는데요. 그 웅장함은 물론이고 마치 두 팔을 벌려 전 세계를 포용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현관 위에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세례 요한과 열한 명의 사도들의 조각상들이 세워져 있는데요. 그 석상의 높이가 육 미터나 됩니다. 다만 베드로와 바울의 조각상은 성당 양쪽을 수호하듯이 세워져 있는데요. 왼쪽에 그리스도에게서 받은 열쇠를 들고 있는 사람이 베드로이고 오른쪽에 자신을 찌른 칼을 들고 있는 사람이 바울입니다. 정면에서 바라보면 가장 오른쪽 끝에는 유다 대신 제자로 뽑힌 사도 마티아의 석상이 서 있습니다. 이곳에 서면 천상에 있는 그리스도와 열두 사도들에게 보호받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 성당은 세계에서 가장 큰 그리스도 교회로 내부의 규모가 엄청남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완벽한 비례로 계산되어 있어 그 규모가 실감이 나질 않습니다. 대성당의 길이는 회랑 현관까지 합하면 이백십일 미터에 달하며 본당 중앙의 높이는 사십오 미터로 거의 십오 층 건물의 높이에 해당된다니 실로 엄청나죠? 대성당의 현관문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왼쪽 입구를 통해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중앙문을 들어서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베르니니의 발다키노입니다. 중앙 바닥을 유심히 보시면 일정한 간격으로 둥근 원과 사각형의 글씨가 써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중심부에는 세계에서 가장 크다는 성당들의 길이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보면 바닥부터 천장까지 그 무엇도 시야를 방해하는 게 없는데요. 사실 수많은 관광객들이 가끔은 감상을 방해하기도 하죠. 아무튼 내부에 이처럼 기둥이 없는 것은 도매 형식을 도입했기 때문에 웅장한 설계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성당 안의 그림들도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놀랍게도 모두 대리석 조각으로 만든 모자이크화입니다. 가까이서 확인하고도 모자이크라고 믿기 어려우시죠? 그만큼 정교함을 자랑합니다. 바닥에는 대리석 조각을 조합하여 문양을 만들었는데요. 정교함이 놀라울 뿐만 아니라 닳아 없어지는 것까지 미리 계산했다고 하니 솜씨가 혀를 내두를 정도죠. 이곳에는 사도 베드로의 묘를 중심으로 이천오 년 서거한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까지 역대 교황들의 묘가 이백육십여 개소 모셔져 있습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두 번에 걸쳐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죠. 요한 바오로 이 세의 묘는 아주 소박합니다. 반면 아주 화려한 바로크풍의 모자이크와 거대한 조각들로 꾸며진 묘들도 보입니다.
한편 성당과 맞닿아 있는 타원형의 베드로 광장은 바로크의 거장 베르니니에 의해 천육백육십칠 년에 완성되어 지금의 모습을 갖추었습니다.